좋았어. 그리고 너는 이제 이렇게, 어, 넌 이러고 다녀. 넌, 너, 좋았어. 그리고 근데 움직이게 할 수 없어요? 이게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이렇게 하면 움직일걸? 오, 움직인다. 야, 이거 움직인다. 어, 움직였어. 움직여. 때려지지도 않네. 아니, 이렇게 했으니까 방금 움직였잖아. 이번 혼자 움직인겨? 움직여봐. 나 여기 있을게. 여기 앉아있을게. 움직여봐. 움직여보라니까. 움직여봐. 오, 씨. 그리고 여기에 손님. 너 없어져. 너는 여기, 넌 여기 혼자 앉아야 돼. 의자, 의자. 체어. 일 인석, 일 인석. 나 도끼 있었는데 왜 이거 안 쓰고 있었냐? 그리고, 아, 손님. 고 인벤토리에 할아버지 손님. 우와하하. 이렇게 하고 여기 의자를 됐다. 어, 앉아있는 것 같네. 그리고 커플 손님, 커플 손님. 어, 좋네, 좋아. 얘 커플 손님 남자라고 치는 거야. 커플 손. 그리고 여기에 다 부셔봐. 이제 여기 가족 손님 만들 거야, 가족. 일곱 살짜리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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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아유, 귀여워. 일곱 살짜리 어린이. 야, 지금 이건 완전 애기다, 애기. 넌 또 뭐야? 납치범이다! 죽여! 야! 일곱 살짜리 어린이, 일곱 살짜리 어린이. 좋았어. 자, 너도 여기 앉아있으렴, 아가야. 엄마. 야, 엄마가 너무 크다. 야, 엄마. 애기 엄마, 애기 엄마. 그리고 여기에 아빠. 아빠. 얘가 아빠야. 아니, 너무 이상하다. 그래, 이게 아빠, 이게. 막내. 두 살. 그리고 사이즈는 이로 해볼까? 야, 이건 장난감 같잖아. 일로 하면 얼마나 작을까? <laughs> 야, 이건 야, 저, 저건 인형이다. 삼. 야, 삼이 제일. 야, 이게 막내, 막내. 이게 막내. 스킨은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백. 형아. 형아, 형아. 형아.
형아. 아빠는 약간 더 크게 하자. 육. 아빠. 아마 어린이 형아. 형아, 형아 친구. 형아 친구, 형아 친구. 형아 친구. 일곱 살짜리. 얘는 엄마 친구. 엄마 친구. 아니, 할머니 하자, 할머니. 할머니로 쓸만한 스킨이 없나? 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막내 두 살, 아빠 형아, 형아 친구, 엄마 일곱 살짜리 어린이. 일곱 살짜리 어린이. 애완동. 여기 보면은 드래곤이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야, 이게 애완동물이야. 나랑 걔. 형아 친구 말고 여기 애완동물을. 애완동물, 애완동물. 여기 음식.
이게 음식이야? 슬라임이? 이건 뭐지? 이게 음식이야? 동물 없나, 동물?